9장 6절부터 8절 성경 보실까요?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성경 읽을 때는 이제 크게 읽읍시다. 네, 이제 여러분 우리가 좀 힘이 있다는 거를 하나님께 보여드려야겠어요. 우리 고린도후서 9장 6절부터 같이 읽어요. 8절 같이 읽어요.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 내는 자를 사랑하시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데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사실은 연보에 대한 이야기예요. 헌금에 대한 이야기지만 이게 단순히 헌금에 대한 것만이 아니에요. 영적인 거예요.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죠. 당연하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둬요. 제 포인트는 거두는 거예요. 인생을 살면서 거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자녀 교육도 자녀들이 잘 자라는 것이 거두는 거죠. 부모에게 있어서 자녀들이 잘 자라서 좋은 사람이 되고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게 거두는 거죠. 농꾼들, 농사짓는 분들에게는 가을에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일하신 분들에게는 이익을 거두는 거예요. 거둔다, 풍성해진다. 여러분 어떤 기도하고 계십니까? 사람이 잃었던 힘도 다시 채우는 것은 거두는 거예요. 맞죠? 하나님 앞에 저축이 거두는 거죠. 마진을 남기는 게 거두는 거잖아요. 학위를 따는 게 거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한 단계 한 단계 나가는 게 거두는 거라고요. 나아진다는 거예요. 풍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은혜와 감사의 잔이 넘치는 한 해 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께 기대해야 돼요. 하나님, 올해 제가 하나님 살아있다는 목적을 가지고 숨을 쉰다는 호흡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2020년에 많이 거두길 원합니다. 이익을 남기기 원합니다. 풍요로워지기 원합니다. 열매 맺기 원합니다. 이게 생각이 바뀌어야 되고 이런 기도로 두들겨야죠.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두들기고 그런 마음으로 구하고 그런 마음으로 찾아야 돼요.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은 올해 대학 가려고 많이 노력해서 이익을 남겨야 돼요. 그런 거잖아요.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은 고등학교 가서 새로운 마음으로 3년간 이익을 남겨야 돼요. 올해 결혼합니까? 이익을 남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풍성해지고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가 바뀌어야 돼요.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때로는 꿈을 꾸는 거예요. 그게 비전이에요.
하루하루 그냥 보내면 안 돼요. 시간이 아깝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거둘 걸 생각하는 마음으로 기대하십시다.
아멘.
저는 이번에 하나님 앞에 미국 캠프를 통해서 계속 그 기도했어요. 하나님, 가면 다시 시작하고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고 많이 심을 거예요. 왜? 많이 거둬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저는 미국 땅을 갈 때마다 느끼는 게 지금 날씨가 막 초가을 같은 날씨 있잖아요. 반팔 입고 사람들이 반바지 입고 LA 샌프란시스코 사람들이 막 나와가지고 있는 건 우리가 가을에 와, 아침에 이게 가을이구나. 영상 11, 15도 예를 들면 가을 같아요. 풍요로워요. 풀밭이 아직도 파래요. 들녘을 보면 소들이, 젖소 말고요, 소들이 그냥 풀 뜯어먹고 있어요. 보기만 해도 양에게 있어서 풍요로운 게 뭘까요? 푸른 풀밭 얼마나 풍요롭습니까? 축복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 잘 자라는 거예요. 지나가다 보면 내추럴 파크나 아니면 recreation park나 또 reservation park 이런 데를 지나가다가 아이들 데리고 가면은 포레스트예요. 나무가 무지런 큰 나무들. 우리는 막 그런 거 하려고 수목원을 간다면 미국은 그냥 곳곳에 지나가다가 30분만 지나면 그런 엄청난 자원이 있잖아요. 풍요로워 보여요. 그곳에 사람들이 달리기를 하기도 하고 운동을 하기도 하고 멋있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을 볼 때, 그런 마음으로 살 때 우리 마음이 넓어지잖아요.
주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은 전능자이시니까 그분을 믿기 때문에 구하는 자에게 그런 마음도 주시고 그런 것들을 주실 거예요.
아멘. 주여.
미국 가서 호텔에 들어가서 TV를 보는데 미국 필립스 같은 TV들은 사람 얼굴이 내가 눈이 나쁜 줄 알았어요. 희미하게 보여요. 근데 그 다음에 갔더니 삼성 TV를 보니까 사람의 점까지 다 보여. 그래서 미국에서 LG하고 삼성 TV가 두 배로 비싼 거예요. 가난한 인 같은 데 가면은 다 필립스야. 근데 좋은 데 가면 역시 삼성 거가 참 좋아요. 그런 게 벌써 티가 나더라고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올해 기대가 커요. 교회도 부흥할 거예요. 양적인 부흥도 하나님께 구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초가 되어주시고 여러분들이 함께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열매도 맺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많이 거둘 걸 기대해 보자고요. 하나님 앞에 제 딸이 올해 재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데리고 가려다가 면접이 있어 못 데리고 갔잖아요. 학원을 한번 가자니까 1년 동안 학원 안 다니고 혼자 해보겠다고. 그리고 도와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혼자 해탄 안에 집에서 아침에 양산도서관 갔다 오고 혼자 공부를 했어요. 불안했어요. 그래도 얘가 학원을 좀 다녀야 되지 않나? 이런 마음인데 혼자 해보겠다.
그래, 알았다. 혼자 해라. 그 대신에 선생님이 교회에 계신 분에게 여쭤봐라. 그리고 이제 미국 가려고 했는데 얘가 작년 가을부터 아빠가 엄마가 신학을 했고 4년간 신학을 해서 하나님의 목회자의 또 할아버지 할머니가 목사님이시고 그러니까 살아오면서 이 길이 참 좋은 것 같아. 근데 물론 더 좋은 길도 있지만 이 길을 걷는 게 그때는 몰랐는데 하나님 앞에 생각할수록 은혜인 것 같대. 그러냐. 그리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요. 그런데 얘가 이제 막상 이제 시험을 끝나고 자기가 말했던 걸 저한테 밤에 와서 아빠, 그래서 나는 아빠 나도 신학을 해보고 싶어요. 야, 근데 그 말 듣는데 yes란 말이 안 나오더라고. 신학? 목회자? 선교사? 교회 개척? 이거 말고 좀 이렇게 이 정도의 노력이라면 다른 걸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더 빨라. 나는 아빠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 꼭 끼어가지고 이 길을 왔어. 와서 군대 갔다 오고 아빠는 하나님께 두 손 들고 이 길을 걷고, 물론 그때 들어가면서 감격이 있었지만 아빠는 힘들었어. 근데 제 딸이 와서 그것도 다른 데도 아니고 아빠가 나온 안양대 신과를 가고 싶대. 해필이면 또 왜 아빠 엄마가 신학을 같이 했으니까 거기를 가고 싶다? 정말 많이 주저주저 했어요. 그러지 말고 그 정도 등급이면 어디 넣어도 들어갈 수 있잖아. 예를 들면요. 그랬는데 얘가 넣었어요. 영원이가. 그리고 면접 때문에 미국을 못 갔어요. 그리고 어제 17명을 뽑았는데 합격이 됐어요. 근데 얘가 이제 엊그저께 됐는데 어젠가 그젠가 기억도 안 나. 이걸 축하를 해야 된다 그래야 되는지 고생문이 훤하다 그래야 되는지 일단은 제가 축하를 했어요. 야, 기특하다. 아빠 이게 어젯밤에 이게 아빠 합격증이네. 안양대학교 총장으로 합격증 이렇게 했는데 축하해야 된다 그래야 되는지. 근데 저는 축하했어요. 기쁘더라고요. 물론 앞으로 남아있는 게 이제 결과가 다음 주에 나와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합격하자마자 그저께 지인들에게, 후배들에게, 그리고 친구들에게 전화를 했더니 그 중에 한 명이 저한테 형님, 형님, 왜 했더니 자기 아는 목사님 아들이 넣었는데 떨어졌대. <laughs> 또 안양대 신학과인데 대기번호래. 그래서 걔가 지금 금식 기도를 하고 있대. 그래서 내가 영원히 농담을 했잖아. 야, 주권은 하나님께 있지만 너에게도 있다. 네가 만일에 다음 주 화요일 날 다른 학교를 갈아타버리면 걔가 되는 거야. 응? 주권은 너에게도 있다. 내가 영원히 때 그 얘기도 했어요. 걔는 지금 그 얼마나 오랜 시간 지금 금식하면서 철야하면서 기도하고 있는지 모른대요. 그래서 형님, 아, 그래요? 그러더라고. 자기 딸도 올해 대학을 갔는데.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올해 좋은 소식으로 가득 차기를 축원합니다.
풍요롭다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저는 이번에 아이들을 데리고 아주 작심을 했어요. 너희들 초등학교 5학년, 6학년밖에 안 되지만 너희들 잘못 왔어 이놈들아. 너희들 여기가 먹는 캠프인 줄 알았지? 샌프란시스코 가면 금문교가 있습니다. 골든게이트 브릿지. 이따가 이제 좀 볼 거예요. 저는 한 번도 그곳을 처음부터 끝까지 걷지 못했습니다. 2.7km입니다. 다리 위를 겨울바람을 쐬면서 바닷가에 그걸 걷는다는 게 바람 춥기도 하고요. 샌프란시스코는 약간 춥잖아요. 2.7km를 갔다 쉽지 않아요. 근데 마음속에 올해는 달랐어요. 얘네들을 데리고 왕복을 갔다 와야겠다. 그러니까 5.2, 뭐 2, 3km 아닙니까? 아이들을 데리고 한번 걸었어요. 그럼 이상하죠? 사람이 없어. 들어갈 때 박신영 자매는 안 올라고 쫙 끝에서 애들을 몰고 갔는데 들어갔어요. 차를 세워놓고 걸었어요. 들어갈 때 벨을 눌렀더니 문이 열리더라고. 예전에 이런 문이 없었는데 문이 생겼구나. 문을 눌렀는데 이 다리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자살다리예요. 자살다리는 게 무슨지 아십니까? 매년마다 골든게이트에서 겨울이 되면 이곳에서 죽는 사람들의 숫자가 1,500명이에요. 그래서 골든게이트 브릿지를 자살다리라 할 정도로 1년에 죽는 숫자가 1,500명이 뛰어내려 죽는 다리예요. 그래서 해가 지면 다리 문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걸 몰랐지 우리는. 그러면 그 누르면 열리는 거 뭐냐? 자전거를 타고 순시를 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그 누르면 열어주는 걸 7명이 찡 누르고 열렸으니까 걸어! 그래가지고 걸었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 왜 이렇게 사람들이 추운 다 어딜 갔나? 그래서 갔는데 경찰차가 막 오는 거예요. 빨리 나가라 이거예요. 왕복을 우리의 힘이 아니라 <laughs> 경찰차가 뒤에서 밀어버린 다음에 왕복을 했어요. 아이들이 울면서. 하나이가 그랬어요. 이건 미친 짓이라고요. 목사님 때문에 미친 짓을, 이런 다리를 걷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애들 걸었어요. 제일 흐뭇하대요. 왕복 5.2km, 2km를 걸어갔다 왔어요. 아이들의 마음속에 뭐가 남았죠? 거둔 거예요. 한국에 있었다면 엄마 지금 말도 안 되는 짓이야 하고 안 했겠죠? 저도 안 했었어요. 근데 5.2km, 2.5, 2.7km가 5.4죠. 그 거리를 왕복을, 그것도 천천히 건 게 아니라 뒤에 경찰차가 계속 미는 거예요. 나갈 때까지 순시하면서. 그 거리를 갔다 왔더니 애들이 막 힘들다고 하지만 마지막 글을 쓰는데 골든게이트를 왕복을 걷다 온 것에 대한 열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가 푸시해줘야 돼요. 푸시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밀지 않습니까? 밀지요. 그럼 밀려주셔야 돼요. 버팅기는 게 교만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미는 겁니다. 그럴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밀려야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열매를 거둬야 됩니다. 여러분, 많이 걷기를 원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축복이 뭡니까? 신명기 28장이 축복인데 제가 성경을 보니까 28, 11절 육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으로 많게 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내가 심었어. 그러면 열매를 통하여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거지, 아이고 안 됐어 그러고 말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2020년에 열매를 많이 걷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노력해야죠.
주여 아멘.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구하세요. 하나님, 이렇게 하기 원합니다.
주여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저희 교회를 생각하면서 제가 생각해 봤어요. 땅을 갖다가 경매를 받을 때 제가 쓴 게 2억 7,500에 썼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보다 훨씬 높게 쓰라는 걸 그냥 안 되면 말지 뭐 하고 그냥 최저가 2억 7,500에 이 땅을 경매를 썼습니다. 그러면 10%가 2,700만 원 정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 돈이 없어서 이 땅 경매를 포기하라 그랬어요. 아무리 봐도 그 돈이 없는 거예요. 10%를 내는 거라고요. 그러면 처음에 제가 어떤 분이 제가 경매하는 담당자에게 물었더니 못해도 3억 원 쓰십시오 하는 걸 제가 그런 돈이 없으니까 그냥 2,700, 500 쓰겠습니다. 근데 됐어요. 이 땅이 된 거예요.
아멘.
그러면 10%를 낼 돈이 없어가지고 그때 우리 모였던 회의에 뭐라 그랬어요? 이거 그냥 포기합시다. 그만한 돈이 없었어요. 자, 그런데 마태복음 13장을 보니까 하나님 앞에 좋은 땅에 뿌리었다는 것은 결실하여 혹 100배, 60배, 30배가 되는 일을 하셨어요. 저는 마태복음 13장은 천국의 비유를 들면서 좋은 땅, 그리고 그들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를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에 비유하시면서 결실하여 100배, 60배, 30배 말씀하셨어요.
주여 아멘.
하나님 앞에 운전하면서 생각해 봤어요. 얼마 전에 대출 때문에 저희 교회 감정평가를 보니까 7억 5천이 나왔어요. 정확하게 30배예요. 처음에 10% 2,500을 가지고 힘들었던 것에 30배를 하나님이 이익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땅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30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랬어요. 다음은 60배입니다. 하나님. 왜 그런 기도 못합니까? 할 수 있어요. 그게 단순히 교회의 건물의 가치가 아니라 성도님들이 100배 이익을 남길 거라는 확신을 가져요.
아멘. 주여
60배, 100배 여러분 이익을 남길 겁니다.
아멘.
우리가 다 합쳐서 하나님 앞에 교회를 통하여 주시는 축복의 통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게 100배는 될 것이다.
아멘.
2,500만 원이 없어서 팔발 떨던 우리에게 하나님은 감정평가 7억 5천이라는 단어를 주셨고, 다음은 여러분들과 제가 우리가 이익을 남긴 걸 하나님께 고백하면 100배도 넘을 것입니다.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제가 고백했어요. 하나님, 제가 만일에 선교헌금을 매주마다 예를 들면 10,000원씩 내면 1년에 52주에 52만 원입니다. 하나님 2배는 드리겠습니다. 104만 원? 제가 1년 동안에 선교헌금을 104만 원 못 드릴 것 같습니까? 하나님? 제가 운전하면서 웃으면서 104만 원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 드리겠어요? 이렇게 외쳤어요. 11조 예를 들면 하나님 제가 그레이스 신학교에서 받는 거하고 뭐하니까 10만 원? 하나님 제가 20만 원 못 드리겠습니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요. 100만 원이니까 10만 원이라면 하나님 앞에 200만 원 올해 통해가지고 20만 원씩 못 드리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렇게 째째하지 않습니다. 제가 째째하지 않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시니까 그 축복을 감수하면서 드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열리십니까? 그런 꿈이, 그런 비전이, 그런 생각이 열리십니까? 그 생각을 성령이 주시는 거예요. 해봐라. 왜 움츠리니? 내가 너와 함께한다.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역사하실 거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양복 몇 벌 갖고 계십니까? 양복 2벌 있습니까? 하나님 2020년에 4벌 주신다면 여러분, 아 그래, 봄, 여름, 가을, 겨울 한 벌씩 입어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나님께 살아갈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거 더 좋은 것으로, 내가 일하는 곳이 월세가 100만 원입니까? 하나님 200만 원짜리로 옮겨서도 내가 지탱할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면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내가 손대는 것마다 하나님 복을 주시고 생각하는 것마다 응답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 말씀 안에 있는 사람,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을 통하여 결실하게 하신다고 했어요. 창세기 15장이 별겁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 두려움에 떨고 있고 약속이 성취되지 않은 아브라함을 데리고 이끌고 밖으로 나가셔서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이게 바로 하나님이 마음이 좁고 볼 수 없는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답게 또 그에게 이르시되 무별을 셀 수 있나 봐라. 너의 자손들이 앞으로 이렇게 많아질 거야. 꿈꿔라. 분명히 너를 통하여 믿음의 사람들이 무별만큼 많아질 것이라는 확신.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십시다. 하나님은 되게 하실 겁니다. 확신이 있습니다. 많이 거두게 하실 거예요. 많이 거두게 하실 거예요.
아멘.
그러려면 여러분 두 가지 원리가 있어요. 말할 것도 없이 첫 번째, 많이 심어야 돼요. 많이 심어야 돼요. 두려워 떨면 손 떨지 마세요. 심어요. 자신감 있게 심어요. 투기하는 손이니까 그게 아닌 거 아시죠? 하나님께 많이 심어야 돼요. 여러분, 저는 많이 심는 거에 반대가 적게 심는 겁니까? 아니에요. 많이 심지 않는 거는 바로 게으름이에요.
많이 심지 않는 것은 적게 심는 게 아니라 많이 심지 않는 것의 반대말은 게으름이고 많이 심지 않는 것의 반대는 핑계예요. 이래서 못 심고 저래서 못 심고 이럴 시간이 없고 저럴 시간이 없고 공부 못하는 아이들, 합격하지 못하는 아이들의 반대가 뭘까요? 열심히 안 하는 거죠. 게으름이에요. 걔네도 난 타고나게 머리가 나빠요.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그 핑계. 환경이 안 좋았어요. 그 핑계. 그렇지 않거든요. 더 어려움 속에서 사는 애들이 더 많잖아요. 하워드 헨드릭스라는 사람이 기독교 교육의 결국은 아버지 같은 분이에요. 저도 항상 그 책을 가지고 학생을 가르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가르침. 하워드 헨드릭스의 책을 가지고 달라스 신학교 60년 강의를 했어요. 60년 어떻게 강의합니까? 석좌 교수로 계속 평생 강의한 거예요. 삶을 변화시키는 이 가르침에서 하워드 헨드릭스가 항상 외치는 게 있어요. 교사들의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배우는 학생들은 교사를 바라보고 있어요. 교사의 원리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성장이에요. 성장. 큰 그림을 그려주는 게 교사의 역할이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큰 그림 그려줘야 돼요. 성장, 지적인 성장, 육적인 성장. 2주 만에 왔는데 해람이가 말을 하더라고요. 2주 만에 왔는데 걷고 있어요. 제가 이게 어떻게 갑자기 달라졌지? 성장한 거예요. 어제는 오자마자